부하, 부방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부반입니다. 부에반하다. 최근에 날씨가 쌀쌀해지고 일교차가 커지면서 발 뒤꿈치 각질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 계시죠? 저도 최근에 발 뒤꿈치 각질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데요. 빨리 제거하지 않으면 뒤꿈치 살이 갈라지고 피가 나고 걸을 때 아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하루빨리 발각질을 제거해줘야 되는데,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툴라세트입니다. 서울어워드 우수상품에 선정이 됐고, 소비자 만족브랜드 1위, 네이버 쇼핑 인기상품 1위, 네이버 인기 브랜드 1위 수상을 한 굉장히 소비자 브랜드 만족도가 높은 툴라세트예요. 유난히 후기가 좋아서 후기 작업을 한 줄 알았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정말로 좋더라고요. 5점 만점 중에 4.7점대 높은 후기가 작업이 아니라 실제 사용해보면 그보다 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생각이 들게 됩니다. 대부분 유리풋 파일이 저가형의 중국산 제품이라 믿을 수 없는데, 이 툴라세트는 국내산이라는 거, 또 다른 유리풋 파일은 1단계밖에 없는데 이 툴라세트는 one step, two step, 1단계와 2단계가 나눠져 있어서 더욱 정교하게 발각질 케어를 할 수 있다는 거 굉장히 좋아요. 툴라세트 유리풋 파일로 그렇게 큰 힘을 들이지 않고서도 살살 문대면 지금처럼 각질이 우수수수 하고 쏟아집니다. 이 툴라 유리는 그냥 발이 마른 상태에서 밀어주시면 됩니다. 샤워 전에 마른 상태에서 밀어주신 다음에 샤워를 해주고, 그 다음에는 바세린이나 바디로션이나 크림 등을 발라주면 됩니다. 제가 테스트를 위해서 한쪽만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, 사용 후에 각질 제거를 한 발과 하지 않은 발을 봤을 때 확연히 눈에 차이가 느껴지더라고요. 그리고 촉촉 삭스, 지금 보시는 양말 같은 발 뒤꿈치 양말 촉촉 삭스를 신고 취침을 해주면 한 3일 정도만 이렇게 반복을 해줘도 발이 정말로 발 뒤꿈치 각질이 정말 많이 개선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날씨가 점점 추워지면 발 각질 제거 그냥 무심코 뒀다가는 갈라지고 피나고 세균이 들어가면 염증까지 생길 수 있어서 큰 병으로 번질 수 있기 때문에 하루빨리 최대한 빠르게 툴라세트로 발 각질을 제거해 주는 걸 추천합니다. 부하.